어, 특별히 오늘은 자녀들의 결혼 문제, 이 문제를 같이 좀 나누고 싶은데요. 우리들이 그, 어, 케이비에스나 엠비씨나 이런 에스비에스나 이런 방송에 보면은 그 가정에 대한 이런, 어, 연속극이 막 나오잖아요. 네. 거기 보면 꼭 빠지지 않는 것이 자녀 결혼 문제입니다. 그래가지고 뭐, 어, 그렇죠.
집이 한바탕 막 뒤집어지죠, 뭐 이제 막.
뒤집어지고 막 싸우고 갈등하고 막 굉장히 힘들어해요.
예.
네. 그리고 어떤 경우는 어, 집을 튀쳐나기도 하고, 심한 경우는 이 자, 자녀들이 그 사랑하는 사람과 그냥 사살하기도 하고, 이런 사건들이 막 생기는 것을 저는 신문지상에도 봤고 또 제 주위에서 많이 봤어요. 음. 저도 이제 제 세 자녀를 결혼시키는 문제를 어떻게 할까? 저는 언제든지 뭐든지 성경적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기를 원하신가, 여기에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만남이 부모님과의 만남, 또 하나님과의 만남, 근데 그 중에 또 배우자와의 만남, 평생을 누구와 함께 살 것인가, 이 일을 해야 되는데, 이 일을 위하여 우리들이 어, 성경적인 자세로 이걸 접근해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어, 세속적인 가치관에서 매여 있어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계속 어, 고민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음. 음.
저는요, 이 가정이 잘 돼야만이 모든 게 잘 된다. 우리 말에도 이런 말 있잖아요. 가화만사성.
맞아요.
가정이 화목하고 행복하면 모든 일이 다 잘 된다. 그래서 이 가정은 하나님 만드신 모든 공동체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공동체고, 어, 에덴 동산에서 만드신 가정입니다. 그래서 이 가정을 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정으로 만들어서 천국과 같은 가정, 천국에 모형되는 가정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 배우자를 잘 만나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아까도 그런 말씀을 했지만은 이 배우자를 만나서 결혼 생활하는 것은 아, 내가 좋아하는 어떤 이상적인 배우자를 만나서 행복하게 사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동화의 신데렐라 공주가 왕자를 만나가지고 행복하게 살았다, 이런 얘기를 하죠.
네.
거기서 끝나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신데렐라 공주와 왕자가 행복했을까? 그 얘기는 하고, 하고 싶지 않아요.
<laughs> 머리가 복잡해져요. 아, 머리가 너무
복잡해지죠.
네.
복잡해져요.
이 신데렐라가 궁, 궁중에서 잘 적응했을까? 음. 또 왕자가 신데렐라 보면서 감동했을까? 이런 거, 이게 뭔 거니? 그 브라질에서 시험을 본다는 얘기가 있는데요. 저는요, 어, 한 이십오 년 이상을 결혼 예비학교를 하고 있습니다.
어, 결혼 예배학교를 하면서 어, 결혼을 준비하는 사람들 또는 결혼을 약속한 사람들 이게 모아가지고 각각 다르게 모아서 그들을 준비를 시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을 것인가. 그렇죠? 어, 그런, 그런데 어, 그 배우자를 선택하는 분들이 중요하고, 그 다음 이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배우자를 선택한 다음에 어떻게 결혼식을 하고 어떻게 행복한 가, 어, 가정을 스타트할 수 있을 것인가. 이것도 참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이게 가정이 잘 돼야만이 모든 게 잘 되기 때문에 저는 어릴 때부터 어, 가정의 모델을 아이들에게 보여줬어요.
음.
어, 자녀들에게 엄마 아빠가 행복하다는 걸 보여주는 노력을 했어요. 어, 우리 저 아내와 저는 어, 성격 차이가 많아서 많이 부딪힙니다. 그래서 어, 무식할 때는 성격 차이 때문에 많이 싸웠어요. 근데 실력을 양성하고 나니까 성격 차이가 너무나 큰 축복이에요. 내게 없는 것이 내 아내에게 있고 내 아내에게 없는 것이 내가 가지고 있으니까 서로 돕는 배필이 되니까 급성장하더라고요.
어.
이것을 우리 애들에게 보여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다툼하고 그럴 때, 그럴 때가 있을 때는 애들이 있으면 여보 밖으로 나갑시다. 밖에 나가서 말다툼하고 어, 집에 돌아와서는 또 행복하게 보여주고. 왜냐하면 아이들은 듣고 듣고 자라는 것이 십오 퍼센트, 보고 배우는 것이 팔십오 퍼센트래요. 이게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어릴 때부터 그걸 애들이 어릴 때부터 알아가지고 어, 그걸 그대로 한번 실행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 그렇게 어, 다투는 모습은 어, 아이들 안 보는데 서고 어, 집에 와서는 아이들 옆에 있는데 에, 여보 자, 사랑하는 모습 보여줘야 돼. 그래서 제가 어, 우리 아내를 껴안고 딱 껴안고 키스 쫙 해주고 아 사랑해 사랑해 그랬어요. 그랬더니 애들이 모른 척하고 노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안 되겠다고 더 가까이 가서 하자고. 가까이 가서 또 사랑해 이렇게 그랬더니 우리 아들이 보다가 뭐라고 그러냐. 아빠 나 여기 있어 그러더라고. 그래 알아. 내, 나는 아내를 사랑해. 자 그랬더니 세 아이 서로 쳐다보면서 씩 웃더라고요.
어.
이것이 어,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결혼에 대해서 아이들에게 소망을 심어줘야 돼요. 결혼하고 싶다. 나도 엄마 아빠처럼 살고 싶다. 이런 소망을 심어줘야지 애들이 결혼하는데 우리 한국의 부모님들은 보니까 늘 싸우는 모습은 그냥 연락에 보여주는 거야. 사랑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려고 어, 남편이 아내를 껴안으면 애들 보는데 주책이야 하고 이러는 거야. 어? 싸우는 모습도 연락에 보여주고. 그러면 애들이 예,
그래서 또 강한 소망이 생겨요. 나는 우리 엄마 아빠 같은 결혼 생활은 하, 하지 말아야지. 나는 결혼해서 저렇게 살지 말아야지 하는 강한 소망이 생기죠.
예, 소망이 생기는데 결혼하면은 엄마 아빠 따라서 해요.
네. <laughs> 그런, 그런 건 그렇더라고요.
배운 것이 그거라서. 그래서 꼭 엄마 아빠처럼 행동합니다.
음.
그러니까 보여줘야 됩니다. 그랬더니 우리 애들은 다 이십 대 중반에 다 결혼했어요.
음.
열심히 데이트도 하고 열심히 데려와서 열심히 결혼시켰죠.
일찍 결혼해.
그러니까 이 한국에 지금 결혼 연령이 늦어진 이유 중에 한 가지는 어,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행복한 결혼 생활의 모델을 보여주지 못한 거예요.
아.
특히 자매들이, 여자들이 결혼을 안 하려고 하는 애들이 많거든요. 왜냐하면 우리 어머니들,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여자들이 더 고생을 많이 했어요. 여자들은 늘 당하고, 어, 아빠는 막 때리고 술 먹고 막 이런 걸 보여주니까 이 딸의 마음속에 나는 크면 결혼 안 해.
음.
나는 아빠 같은 남자 싫어. 이런 식으로 해서 결혼 연령이 점점 느려지고, 느려지고 어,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결혼에 대해서 이 청년들에게 많이 가르쳐 준 거 아울러서 또 부모님들에게 결혼을 많이 가르-, 도와주고 있습니다. 이제 결혼, 그러면 그 배우자를 어떻게 고를 것인가? 그것도 대화를 많이 해야 되는데요. 저도 이제 아이들이 배우자를 고르는데 참 어렵더라고요. 내가 이렇게 소개해주면은 어, 마음에 안 맞는데요.
음.
자기 스타일이 아니래요. 그런데 꼭, 어, 어, 누굴 데려왔는데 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laughs> 내 스타일이 아니야.
어, 내 마음에 안 들어. 아, 나는 신앙 좋고 나같이 이렇게 이, 이 좋은 남편, 그래서 나는 좋은 남편을 믿거든요. 아, 그런 사람을 데려와야 되는데 마음에 안 들어요. 아, 그런데 그것 가지고 이제 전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세 아이를 다 결혼시켰는데, 어, 어, 큰 딸아이도 마음에 안 들고 신앙도 약하고, 어, 그래서, 어, 그런 문제가 있었고, 또 우리, 어, 둘째는 또 신앙은 좋고 괜찮은데 좀 여자 같지 않아. 좀 사감 선생 스타일이야. 별명 내가 사감 선생이라고 했어요.
아, 며느리, 며느리가, 며느리감이, 예.
며느리가, 며느리가. 어, 그리고 막내 아들의 며느리는 내가 보기 진짜 너무나 형편이 없어.
아, 스펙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어, 우리, 우리, 예, 우리 아들이 백이라면 걔는 오십도 못 돼.
음. 음, 너무 눈에 안 차지니까.
너무나 눈이 안 차는 거예요.
음.
자, 이럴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게 참 중요합니다. 이때 적극적으로 반대하면 애들과 잘못하면 거리가 떨어지고 나중에는 애를 잃어버릴 수도 있잖아요. 어, 그런데 저는 이제 그걸 깊이 이렇게 생각하면서, 어, 예를 들면 우리 막내, 에, 그 아들 얘기가 너무 심각하니까, 어, 우리 큰 딸과 우리 큰 아들은 다 한국 사람과 미국에 살기 때문에 한국 사람과 결혼해서 사-, 살고 있는데, 우리 막내 아들은 미국에서 태어나가지고 그 한국적인 것이 좀 제일 적어.
음.
어, 제일 적어요. 영향이.
그렇죠.
그래가지고요, 그 교회에서 사귀는데 그 영어를 하는 교회니까 그 다, 다민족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영어를 하는 다민족이 있어요. 중국 사람도 있고 한국 사람이 제일 많지만 중국 사람, 뭐 인도 사람, 필리핀 사람, 어, 일본 사람, 이 조-, 동양 사람이 많고요. 그러다 이제 미국 사람도 있고 백인, 흑인도 있고 Spanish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꼭 우리 아들은 중국애만 좋아하는 거예요.
중국인을 좋아해.
대륙 기질이 있으신가 보다.
그래서 내가 그랬죠. 너 형, 누나 전부 다 한국 사람 했으니까 너도 한국 사람 결혼해야 된다. 아, 그랬더니 노력해보겠대요. 노력하면 노력으로 보여야 되는데 맨 중국에만 데려와. 아, 그러더니 드디어 결국 결혼하겠다는 거야.
어.
내 마음에 전혀 안 들어.
음.
왜, 왜 그런 거니? 보니까요, 중국애인데 원래 저기 그 엄마 아빠가 혼두라스라고, 온두라스라고 저기 중남미에 가서 일을 하다가 거기서 만나서 결혼했어요. 그리고 거기서 아이를 낳은 거예요. 중국 아이죠. 낳는데 어, 나서 얼마 안 돼서 부모가 이혼했어요.
음.
그리고 다 미국을 떠나버렸어. 그리고 이 아이는 할머니 밑에 자란 거야. 가난한 나라에서 할머니 밑에 자라가지고 어릴 때부터 상처가 많어. 어, 버림받은 거야, 마음에.
음. 그렇죠. 부모님한테 버린.
아, 그래가지고 그렇게 자라다가 이제 공부를 하게 되니까 어, 미국에 왔어요. 미국에 와서 이제 엄마 밑에 지는데 엄마는 또 태국 사람하고 결혼했어.
음.
어, 여러 가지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어, 자란 거야. 그리고 공부를 한 거야. 그러다가 이 대학에 와서 예수를 믿기 시작한 거야. 그 부모님들은 예수를 모르는데.
음. 음.
어, 그런데 그러니까 같은 교회에서 같이 이렇게 리더를 하다가 둘이 만나가지고 결혼하겠다는 거예요.
음.
너무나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음.
외모도 별로 마음에 안 들고 중국 아이고 한국말도 못하고 또 막 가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상처가 많은 가정이고, 아 그냥 너무나 힘들어요.
음.
내가 보기에. 내가 그냥 대학생 집회에 가서 눈, 눈 딱 감고 아무나 이렇게 잡아도 걔보단 나을 것 같아.
진짜 솔직한 부모님의 심정이신 거예요.
그런, 그런 느낌. 여러분 제 심정 이해하시겠죠?
네.
그래서 우리 아내도 반대고 나도 반대했어요.
음.
근데 우리 아들이 엄마한테 뭐라고 얘기하는 거니? 아빠는 훌륭한 아빠인 줄 알았더니 아닌 것 같대요. 아들과 대화하기를 원치 않는데요. 그리고 우리 아내가 와서, 여보, 아이가 아빠에 대한 상처가 생기려고 그래. 빨리 대화 좀 하세요.
음.
그래서 나는 대화를 좋아하거든요. 어릴 때부터. 그래서 야, 대화하자. 둘이 만났습니다. 두 시간 동안을 왜 아빠가 반대하는가? 그 아들은 왜 자기가 그 아이를 좋아하는가? 같이 얘기를 해봤어요. 결론을 말, 말씀드리면 내가 결코 승산이 없다는 사실을 발견했어요.
어.
끝까지 반대할 수 있어요. 끝까지 반대할 수 있지만 이 아이가 거리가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랬습니다. 그 아이는 상처가 많은 아이다. 네가 그 아이하고 결혼한 것은 네가 큰 십자가를 지고 결혼해야 돼.
음. 음.
네가 그 십자가를 감당할 수 있어?
음.
그랬더니 감당할 수 있대요.
무식해서 그렇습니다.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감당할 수 있다고 믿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아빠 입장으로 봐서는 그게 결혼 생활에 문제가 되거든요.
음.
네, 네.
어릴 때부터 엄마 아빠 없이 살아고 상처가 많지, 버림받고 그냥 열등감이 있고. 그렇죠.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네가 그 아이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내가 결혼을 허락한다. 대신 내적 치유를 좀 받아라. 내면의 상처가 많으니까. 미국에는요 그런 시스템이 한국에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시스템을 가서 내적인 상처, 열등감, 거절감, 분노, 굶주림, 사랑받지 못한 굶주림, 이런 것들을 치유해야 돼요.
음.
치유하면은 건강한 아이가 됩니다. 그리고 어, 가치관 테스트 해라.
음.
또 성격 테스트 해라. 엠비티아이라는 게 있어요.
예.
네.
거기에 보면 성격 차이 테스트 하는데 성격이 다 나타나거든요. 성격이 완전히 달라요. 그러면 결혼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결혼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성격이 너무나 달라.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할 수 있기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세상 사람들은 성격 차이 때문에 이혼합니다. 근데 성격 차이는 하나님의 설계도예요. 축복이에요. 성격 차이를 다룰 수 있는, 조화시킬 수 있는 실력을 양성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 생활이라는 것은 공부하고 면허증 받고 실력 있고 시험 봐야 돼요. 그래서 성격 차이를 조화시킬 수 있는 실력이 있으면 성격 차이는 축복입니다.
아멘.
내게 없는 것이 제게 있고 저에게 없는 것이 내가 가지고 있고. 예를 들면 피아노 있잖아요. 피아노 다 다르죠.
네.
근데 피아노 못 치는 사람이 피아노 치면 소음이고 잡음이고 고통이요.
네.
그런데 피아니스트가 피아노를 치면 아름다운 음악이 나오잖아.
네.
다른 소리예요. 전부 다 다른 소리를 조화시킬 수 있는 능력만 있으면 이것은 아름다운 음악입니다. 다룰 수 있는 능력이 없으면 이것은 고통입니다. 성격 차이가 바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 남편 아내 되기는 쉽지만 남편 노릇 아내 노릇은 실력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남편 면허증, 아내 면허증, 아버지 면허증, 어머니 면허증을 받아야 돼요. 그 시시한 자동차 운전하는 것도 면허증을 받는데 그 중요한 아, 아버지, 어머니, 남편, 아내 일을 하는데 면허증이 전혀 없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 그 공부를 시킵니다. 어쨌든 그래가지고 이렇게 대화해 보니까 어, 승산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그, 그런 공부를 해라. 결혼 전에 미리 준비를 해라. 음. 앞으로 결혼 후에 문제가 생길 텐데 이런 문제를 이겨낼 수 있는 실력을 키워야 된다. 음. 가치관 테스트하고 비전에 대해서 나눠라. 무조건 사랑하면서 그런 것이 결혼한 것이 아니에요. 사랑해서 결혼해가지고 이혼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그 평생을 살아가야 되는데 그런 걸 다 공부해라. 그랬더니 공부를 다 했어요. 그래서 어, 내적 치유 할 때는요, 막 그 며느리가 막 울었답니다. 내가 속으로 그럴 줄 알았다.
상처가 많은 아이야. 네가 그 십자가를 질 수 있냐? 그랬더니 질 수 있겠대요.
아.
사람은 그럽니다. 근데 내가 그랬어요. 내가 그 십자가를 너와 함께 지자.
야.
나도 져주겠다.
와.
진짜.
그래서
박수 한번 쳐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laughs> 이건 너무 어려운 일이에요.
야. 와.
예, 왜냐면 그 아들이 크게 사랑하는데 그것을 도와줘야죠. 그래서 결혼을 하라 했습니다. 하라고 제 아내를 설득한 거야. 아내가 원치 않잖아요.
네.
중국 아이죠. 가정이 그렇죠. 외모도 뭐 별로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이 우리 아이가 백이라면 그 아이는 오십도 못 돼. 그러지만은 내가 그랬어요. 여보, 그 아이를 우리 며느리를 받으십시다. 근데 며느리로 받지 말고, 며느리를 받아들이지 말고 양자로 입양하자.
자식.
양자로 입양하는 마음을 가지면 되겠더라고. 그렇죠. 양자는 너무나 부족하잖아요. 그 아이를 내 아들로 내 딸로 입양하자. 입양하는 마음을 갖자. 그리고 중국 선교도 해야 하는 판인데 중국 며느리 하나 하자. 이십일 세기니까. 또 그 아이는 저 남미에서 살아가지고요.
야.
Spanish를 잘합니다.
와.
Spanish를 잘하고 영어도 잘하고 중국말도 하고 한국말 지금 배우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딸로 입양을 했습니다. 마음으로. 그런데 마음에 안 들잖아요. 오면은 마음에 안 들어. 그런데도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의지적인 선택입니다. 사랑하기로 선택한 거예요. 껴안았어요. 쫙 껴안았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우리 모든 식구는 이제 모이면 영어를 하기 시작했어. 걔 때문에.
그렇죠. 혼자서 외톨이가 되면 안 되니까.
걔만 한국말 못 알아듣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영어를 하기 시작했어요. I love you. 그래서 그래서 처음에는요, 긴장하고 막 아, 아버님, thank you 그러더라고요. 몇 마디 배웠어.
음.
편지까지 써요. 껴안아줘서 고맙대요. 그래서 아버님을 A B O N I M, 아버님. 우리 아내한테 어머님, O M O M I N, 어머님. 그래서 편지를 써서
그래도 감동이 있네요. 음.
귀엽기 시작해요.
음, 음.
귀여워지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껴안았더니, 아, 이제, 이제는요, 막 자기 손을 내 겨드랑이 집어넣고 확 껴. 이렇게 하는 거야.
어이쿠.
어, 껴서 내가, 내가 딱 껴안는데 느낌이요, 꼭 낙지가 달라붙은 느낌, 낙지.
어.
I love you, you're my daughter 그랬거든요. 넌 내 딸이다. 그런데 그때 딱 껴안음을 받으면서 느낌이 본 거니, 이 아이가 아빠의 사랑이 필요하구나. 아빠에게 껴안음을 받아본 적이 한 번도 없구나.
그런 느낌이 확 오면서 내 마음에 긍휼의 마음과 사랑의 마음이 생기면서 I love you, you are my daughter 하다가 한마디 더 붙였어요.
음.
I am your daddy. 내가 네 아빠다.
음.
그랬더니 딱 깨안더니 막 울기 시작하는 거야. 눈물 흘리면서 막 그거 느껴오는 거야.
아유.
그런데 내 눈에서 눈물이 흐르는 거야. 너무나 감동이 드는 거야. 내가 이 아이의 아빠가 되겠구나. 아빠 없이 얼마 동안 오래 살아가지고 아빠의 사랑을 못 받았구나. I am your daddy 하면서 눈물을 흘리는데 저 눈물이 흘렸어요. 근데요, 이 아이가 너무나 이쁜 거 이제는 집에 보면은 아버님 하면서 와요 요러는 거야. <laughs> 다른 애들은 이러거든요. 근데 여기 집어넣고 막 잡아다니고 왈칵 잡으면서 나 놓았는데도 안 놓고 그냥 있어요. 꼭 낙지가 달라붙은 느낌이에요. 그때 별명을 지었습니다. hugger, hugging을 잘하는 hugger라고.
어. 화가.
여러분, 저, 그 아이는 지금 굉장히 성장하고 있고요. 이 아이는 진짜 우리 집안의 귀염둥이입니다.
음.
우리 모든 딸과 아들, 큰아들, 내 식구들이 전부 걔를 중심으로 해서 위로해주고 그래요.
음.
이 아이가 어, 아이를 낳고 그냥 그 힘들었어요. 그래가지고 막 우울증도 오고 그러는데 모든 식구 와서 걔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상담해주고 대화해주니까 펼쳐나고 또 아이를 또 낳았어요.
음.
그러더니 지금은 아주 행복했어요. 그리고 그 가정이 행복합니다. 아이들이 얼마나 이쁘게 사는지 몰라요. 저는요, 그걸 보면서 어, 우리가 세속적인 생각을 하면은, 세상적인 생각을 하면 내 세 아이 중에서 한 명도 내 마음에 드는 애가 없어요. 그런데 저는 그 아이를 결혼시켜서 성장시켜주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아이에게 숨어있는 능력을 개발해주죠. 왜냐? 그 사위나 며느리가 아니라 내 딸이에요. 그래서 이, 이남 일녀를 데리고 있었는데 지금은 삼남 삼녀가 됐어요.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이 결혼이라, 그 결혼할 때도요, 저는 우리 아이들에게 돈을 많이 쓰지 마라. 그래가지고 우리 아들, 딸에게도 어, 만불을 딱 줬어요. 만불이면 우리 돈으로 한 천만 원 좀 넘죠? 이것 가지고 어, 결혼식도 하고, 이것 가지고 어, 신혼여행도 가고, 이것 가지고 반지도 만들어라. 천만 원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거 말도 안 되죠. 우리 한국에서는 몇 억 든다는데. 그리고 우리 애들이 다 전략해가지고 교회, 교회에서 결혼식 했어요. 그러니까 예식장비 안 내죠? 감사헌금 좀 냈어요. <laughs> 그죠? 그리고 신혼여행도 아주 가까운데 아주 알뜰하고 반지도 비싼 거 가지고 아주 이쁘게 생긴. 그래가지고 천만 원이죠. 천만 원, 일만, 천만 원 안으로 거의 다 해버렸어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했습니다. 그 며느리한테 얘기했어요. 혼수 아무것도 가지지 마라. 시아버지한테 넥타이 하나 양말을 하지 마.
와.
다 있어. 가지지 마. 귀찮아.
음음.
또 우리도 함도 안 보낸다. 왔다 갔다 하지 마.
음.
그러니까 우리 며느리 집에서 그냥 너무나 할렐루야 좋아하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있습니다. 그 집, 그, 그, 그 집에, 며느리 집에다가 그 들어오는, 어, 어, 축의금이죠. 축의금 돈. 그렇죠?
네, 그죠.
어, 돈으로 그 축의금 좀 맞춰주는 것을 전부 모아, 모으자고 했어요.
축의금.
모아가지고 부모님이 가져가면 안 됩니다. 음. 애들한테 다 줍시다. 음. 만약 부모님이 가져가면 그건 횡령죄에 해당합니다. <laughs> 그리고 왜 애를 결혼시키면서 밍크코트 장만하고 뭐 참냐? 그건 말도 안 됩니다. 왜 결혼 목적이 뭐예요? 애들이 행복하게 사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그 못 장만해가지고 애들이 불행해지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밍크코트 하지 말고 아무것도 하지 마십시오. 애들 결혼시키면서 무슨 뭘 받고 막 장만을 하려고 하는 것은 그 mentality, 마음 중심이 어, 그 애들 팔아서 한, 한턱 얻고자 하는 어, 인신매매범과 똑같다. 부모는 인신매매범이 아니라 자들을 행복해 해주는 것이다.
정말 철저하게 말씀하시는구나. 와. 그 이불 한 채도 받으면 안 될까? 이불.
안 받아. 그런데 우리, 우리 아들은
받지 말라니까. 아니, 그 제 동생 시집 갈 때도 이불은 왜 또 이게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안 해주면 왠지 미안한 거야.
근데요, 어떻게 했는 거니, 에, 에, 우리 아들은 그때 신학교 다니고 있었기 때문에 어, 돈이 하나도 없었어요. 근데 우리가 그걸 다 모아주셨더니 돈이 굉장히 많이 모아져가지고 그것까지 이불도 사고 뭣도 사고 뭣도 사고 다 했어요. 그러니까 돈이 하나도 없는데 결혼하니까 돈 번 거예요. 이게 바로 성경적인 결혼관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이제 그 결론을 좀 말씀드리겠어요. 우리가 왜 결혼시킵니까? 아이들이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결혼시키잖아요.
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부모님이 디딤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부모님들이 이것 가져라, 저것 가져라, 뭐, 뭐, 뭐 민국 가져라, 뭐 가져라, 뭐 가져라. 그것 때문에 결혼을 못 하더라고, 한국은. 그러니까 나이가 서른다섯 살 돼도 결혼 못 해요. 돈이 없대요. 이게 뭡니까? 부모님들이 결혼을 못 시키게 만드는 거야. 저는 싹 없애버렸습니다. 그건 허례허식을 버리라. 아무것도 안 받았습니다. 양말 한 짝 안 받았어요. 그랬더니 그 신부 집에서 너무나 좋아하는 거야. 그거 안 받아도 돼요. 그죠?
네.
인신매매범 아니요. 그래서 행복한 가정을 만들고, 그리고 결혼을 한 다음에도 그냥 놔두지 않고 첫날 밤에 어떻게 하는가 자세히 가르쳤습니다. 며느리한테 가르쳤어요. 그랬더니 우리 아내가 왔다 갔다 하면서 별 시아버지 다 봤네. 근데 우리 애들은 첫날 밤을 지내고 난 다음에 너무나 행복했다고, 우리 며느리가 행복했대요. 첫날 밤이. 너무나 즐거웠대요. 친구들한테 간증까지 오고 다녀요. 이게 바로 자녀를 결혼시키는데 성경적으로 올바로 결혼시켜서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세상적인 가치관 다 버리고 성경적으로 이렇게 아름다운 결혼을 시켜서 아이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디딤돌이 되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